여러분은 표준을 어느 정도로 이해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은 표준에 대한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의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 하지만 이 표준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도 다시 한번 표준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천구백사 년 미국 메릴랜드주의 볼티모어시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인근의 워싱턴과 뉴욕에서 쉰일곱 대의 소방차가 지원을 위해 출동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소방차는 소화전에 호스를 연결할 수 없어서 화재 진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 화재는 천오백이십육 개의 빌딩과 이천오백 개의 상점을 잿더미로 만들었고 삼십 시간이 지나서야 진화가 됐습니다. 미국은 이 화재 이후 소방장비의 호환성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표준화를 했습니다. 이처럼 표준의 역할은 작지만 세상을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표준이란 의미를 여러분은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가끔씩 그게 표준이야 라고 하지 않으시나요? 국어사전에서는 사물의 정도나 성격 따위를 알기 위한 근거나 기준, 일반적인 것 또는 평균적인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해보면 결국 우리가 말하는 표준이란 이 보편타당한 것을 일반적인 기준으로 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표준을 의미하는 영어 스탠다드는 전쟁터에서 명령을 전달하는 신호깃발을 세워두는 집결지인 스탠드와 하드가 합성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신호 깃발이 공고한 기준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표준을 만드는 국제표준화기구에서는 표준이란 합의에 의해 작성되고 인정된 기관에 의해 승인되었으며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적 수준의 성취를 목적으로 공통적이고 반복적인 사용을 목적으로 규칙, 지침 또는 특성을 제공하는 문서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소 복잡한데 주목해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공통적이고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표준의 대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표준을 개발하고 제정하는 과정이 지난한 만큼 일부만을 제한적으로 사용하거나 한두 번 사용하고 말 것을 표준화한다는 것은 효용성의 측면에서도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합의에 의해 작성된다는 점입니다. 즉, 모든 이해 당사자들의 참여가 보장되고 다양한 의견이 충분히 논의되면서 의견을 수렴해가는 합의의 과정을 거쳐야만 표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적 수준의 성취를 목적으로 한다는 부분입니다. 합의의 과정을 거친 표준의 결과가 반드시 최고 수준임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표준은 현재의 주어진 여건에서 되도록 많은 이해 당사자가 동의하고 미래가 아닌 현재의 기술로 구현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고가 아닌 최선의 적절한 수준을 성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표준협회인 안시는 표준을 단순하게 축약하여 동일한 방법으로 어떠한 일을 실시하는 동의된 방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결국 표준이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합의가 된 방식이라 하겠습니다. 표준은 제정기관이 누구이냐에 따라서 회사 표준, 단체 표준, 국가 표준, 지역 표준, 국제 표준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국가 표준, 지역 표준, 국제 표준은 공식적인 표준화 기구에 의해 제정되므로 공적 표준 또는 de jure standard라고 합니다. 회사 표준, 단체 표준은 기업이나 단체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는 표준이므로 사실상 표준 또는 de facto standard라고 합니다. 공적 표준은 신뢰도가 높지만 표준을 만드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사실상 표준은 일부 이해관계자들이 만들어서 신뢰도는 높지 않지만 시장이 요구하는 표준을 빨리 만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상반돼 보이지만 많은 사실상 표준이 공적 표준으로 전환되는 것을 보면 사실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하겠습니다. 표준은 제정 대상에 따라 방법 표준, 전달 표준, 제품 표준으로 유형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시험 방법이나 절차를 규정한 표준은 방법 표준이라고 하고, 용어나 계산법과 같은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표준은 전달 표준이라고 합니다. 제품의 세부 내역이나 요구사항을 규정하는 표준은 제품 표준이라고 하는데, 국제표준에서는 가급적 제품 표준을 개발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는 특정 재료나 방법, 기술을 사용하도록 규정하는 것은 다양성과 기술 혁신을 저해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테이블에 대한 표준을 개발한다면 다리가 네 개이고 나무로 만들어야 한다고 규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테이블이 가져야 할 성능인 하중 지지에 대한 사항, 유해물질에 대한 사항 등만을 규정해야 하는데 이것을 성능 지향적 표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백이십칠 조 제이 항은 국가는 국가표준제도를 확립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나라의 기초에 대한 사항을 규정한 법이니 국가표준도 나라의 기초가 되는 셈이 아닐까요? 헌법 정신에 따라 국가표준제도를 규정한 법이 국가표준기본법입니다. 이 법은 측정의 기초가 되는 단위부터 교정제도, 표준물질, 참조표준, 법정 계량, 성문표준 등의 국가표준제도 확립과 함께 시험 인증과 관련된 적합성 평가체계의 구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산업표준화법은 성문표준의 하나인 산업표준의 제정 절차와 케이에스 인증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 법에 근거하여 현재 이만 천여 종의 케이에스 표준과 팔천이백여 개 기업의 만 사천여 건의 케이에스 인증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가표준과 인증에 대한 정보는 이 나라 표준 인증 포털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만일 특정한 국가표준을 보고 싶다면 해당 표준 번호 또는 표준명의 주요 단어로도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구에 관한 표준인 케이에스 지 사이일사를 검색하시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케이에스 원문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표준의 저작권 문제로 다운로드나 인쇄는 한국표준협회를 통하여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더블유티오의 출범으로 관세 장벽이 어려워지자 각국은 비관세 장벽인 기술 장벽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더블유티오는 지리적 여건 등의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기술 장벽을 금지하는 티비티 협정을 발효했습니다. 티비티 협정문에는 국제표준을 회원국의 기술 규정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조항과 기술 규정에 적합한지를 확인하는 방법도 국제표준화기구의 방법론을 사용하도록 하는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국제표준이 무역장벽의 판단 기준으로 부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더블유티오, 티비티가 언급하고 있는 국제표준을 만드는 기구는 어디일까요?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및 아이티유가 대표적인 국제표준화 기구입니다. 아이에스오는 모든 산업 및 사회 분야의 표준 이만 사천여 종을 보유하고 있는 기구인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품질 경영에 관한 아이에스오 구천일, 사회적 책임에 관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등이 대표적인 표준입니다.
아이이씨는 전기차 충전기, 가전, 신재생 에너지 등 전기 전자 분야의 전기적 안전표준 만 천여 종을 만든 기구입니다. 아이티유는 각종 통신의 주파수를 결정하는 전파통신 규칙, 통신 방식을 결정하는 전기통신 표준을 담당하는 기구입니다. 이제 국제표준을 만드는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표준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공식적으로 삼 년 이내입니다. 표준 제정에 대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한 이후 작업반의 초안, 위원회의 수정, 회원국의 의견 수렴 등 여러 단계를 거쳐야만 하나의 국제표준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다만 유럽 표준이나 아이이이이와 같은 시장에서 검증된 표준의 국제표준화는 회원국의 투표로 바로 결정되는 단축 절차도 있습니다. 국제표준화 절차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한국표준협회 등에서 개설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이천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국제표준화 활동을 시작했지만 매년 칠십 건 이상의 국제표준을 제안해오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총 천백오십삼 건을 제안했습니다. 주요 국제표준화 활동을 살펴보면 스마트 그리드, 선박 통합관리, 통신기술, 인쇄전자 등의 첨단 기술과 관련된 표준화를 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고유의 한방 의료기, 온돌 시스템 등도 표준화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국제표준 전문가가 돼서 우리나라의 국제표준화 활동에 기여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